제가 다이소에서 이렇게 다용도 네트망이라는 철망을 구매를 했어요. 왜 구매를 했냐면은 여기 옥탑방이 여름이 되면은 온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거든요. 35도 이상은 기본으로 올라가서 한쪽 문을 열어놓지 않으면 사육장 내부의 온도가 굉장히 높아져서 거북이가 굉장히 더워하고 여름이니까 환기도 잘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환기 용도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가정에서 그냥 키우시는 분들은, 일반적인 이제 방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굳이 필요하진 않은데 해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이거 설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저는 이게 사육장마다 조금 높이가 다르거든요. 그래서 다이소 가보면은 조금 다양하게 네트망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사이즈를 미리 재고 여기에 맞는 네트망을 구매를 하시면 돼요. 맨 위에 설가타가 있는데 사실 이게 턱이 높아서 탈출을 못하지만 제가 키우는 설가타는 굉장히 활동적이라서 그래도 끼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 맞는 네트망이 이게 69cm로 알고 있어요. 이거거든요. 굉장히 비슷하죠. 그래서 이거를 조금 이제 구부려야 돼요. 구부려서 이 틀에 끼워주면은 이게 끝난 거예요. 안 들어갔네. 굉장히 간단하죠. 이렇게 되면은 내부의 온도도 떨어지고 환기도 굉장히 잘 되겠죠. 그리고 옆에 이제 동해르만 미리 이제 문을 열어놨는데, 동해르만은 조금 작은 네트망을 구매를 했어요. 미리 사이즈는 제가 갖고 갔고요. 이것도 이제 약간 좀 사이즈가 커요. 그래서 약간 구부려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대고 살짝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 눌러주면은 들어가죠. 이렇게 놔두면은 거북이들이 절대 탈출을 못해요. 아무리 힘이 좋아도. 이렇게. 그래서 하나 또 사서 옆에 이렇게 달아도 되는데 저는 한쪽만 이렇게 달려고요. 그리고 밑에 레오파드. 여기 사육장은 이 가운데 지지대가 있어가지고 좀 긴 걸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. 그냥.
이렇게 넣어주면 얘네가 탈출 못해요. 그래서 사육장 조금 구조에 맞게 이렇게 네트망을 구매하셔서 이렇게 달면 돼요. 가격도 하나에 2,000원 밖에 안 하니까 필요하신 분은 인터넷으로도 구매를 하니까 이렇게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